벌써 가을이 다가왔다. 나에겐 가을이 다가올 때마다 생각나는 소녀가 있다. 바로 내 첫사랑이다.
니 어제 무한도전 봤어?
아니, 안 봤어.
왜 안 봤어? 가요제는 꼭 챙겨봐야지.
원래 TV 잘 안 챙겨봐.
그래도 아이유는 봐야지.
아니, 뭐 바쁘니까.
바빠도 아이유는 봐야지.
바쁜데 어떻게 시간을 내?
유현준, 유현준.
왜?
야, 나 이거 임태민한테 좀 전해줄래?
야, 네가 해. 뭐 날 시켜.
아, 쪽팔리잖아. 좀 해줘.
나는 귀찮잖아. 아니.
야, 우리 사이 이런 것도 못 해주냐? 잘 전해줘. 고마워.
우리가 어떤 사이인데?
그래. 어, 야! 야, 너 그거 잘 전해줬냐?
<laughs> 잘 전해줬지.
받고 나서 뭐래?
<laughs> 근데 네가 줬다고 말 안 했어.
야, 그걸 말 안 하면 어떡해. 너 진짜 바보냐?
야, 뭐야? 쟤랑 싸웠냐?
아씨, 그런가. 아, 야.
아, 왜?
아, 왜 계속 삐져 있어? 언제까지 삐져 있을 건데?
아, 뭘 삐져. 안 삐졌거든?
너 지금 화난 티 엄청 많이 나.
아, 아니야.
아이씨. 아, 네가 자꾸 신경 쓰여서 그래. 매점 가자. 내가 살게. 적당히 골라. 살쪄.
아, 뭐, 지가 사주겠다고 해놓고.
내가 이거 사주면은 화 푸는 거다?
아닌데? 몇 번 더 사주면 생각해볼 건데?
저기 혹시 안에 나은이 있어?
있는데 아마 자고 있을걸?
아, 자고 있어? 알았어. 야야,
어.
일어나봐.
아, 왜?
여자애들은 무슨 생일 선물 받으면 좋아해?
생일 선물? 뭐야, 나 곧 생일인데? 나 주려고?
<laughs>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고.
아, 그럼 안 알려줄 거야.
왜? 알려주면 사탕 줄게.
어. 야, 어제 나 오나기 못 봤어.
박호영 나오는 거 아니야?
어제 오나기 못 봤다고.
뻥 나오는 거. 그걸 맨날 가야 돼?
아니 일단 악기가 일단 왔는지 아닌지 봐야 될 거 아니야.
아, 박호영 뭐 박호영 그렇게 박호영. 아, 저번에 집 갈 때 너랑 싸웠던 애 있잖아.
응. 응, 걔 뭐?
걔 좀 귀엽던데 몇 반이야?
뭐? 아, 걔가 어디가 귀여워. 눈이 장식이냐?
왜 그 정도면 귀엽지. 걔 이름이 뭐야?
홍난. 아, 근데 걔 다시 보면 별로야.
송나은이라고?
어.
어?
왜?
걔 나랑 이름 궁합이 좀 잘 맞는 것 같아.
네가 걔랑 궁합을 어떻게 알아?
아, 그냥 느낌이 그렇다고.
아, 뭐 느낌 같은 소리 하고 있네.
야, 안 되겠어.
왜?
걔 꼬실까?
뭐, 누구? 성남?
어, 귀여워 미치겠어.
야, 내가 미치겠다 이 새끼야. 나 닭살도다 이러면.
야, 됐고 잘 되게 도와주기나 해.
야, 씨. 여사시.
어? 뭐야?
내일은 마지막.
임태민!
어? 아, 나?
야, 너 쟤랑 무슨 말 했냐?
어? 그냥 그런 거 얘기 안 했는데?
언제부터 그렇게 친했냐? 따로 얘기도 하고?
아, 그냥 문자 몇 번 하고 학원 같이 다니다 보니까 그렇게 됐어.
학원을 같이 다닌다고?
아, 그냥 저번 주에 학원 옮기니까 쟤 있던데?
아, 그래서 뭐 진전은 좀 있고?
뭐, 그냥 그래.
<laughs> 그래? 아, 왜 안 와? 지금 좀 온다 했는데. 오늘은 꼭.
그렇게 나는 고백을 하기로 마음먹은 그날, 동시에 그 마음을 포기해야 했다. 그 뒤 나는 가정사로 전학을 가야 했고 자연스럽게 그녀와의 연락이 끊기게 되었다. 이제 나는 그녀의 기억이 남아있는 모교에서 교사로 일하고 있다. 그리고 지금 나는 그녀를 다시 만났다.